안녕하세요. 랜드오브코리아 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매물번호 일공육육이 홍천군 동면 후동리에 위치한 토목 및 석축공사가 완료된, 그리고 대지 전용 비용까지 납부된 즉시 건축 가능한 토지 매물이고요. 토지 면적은 이백삼십 평, 그리고 매각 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매각 토지가 위치한 곳은 서울 잠실역 기준으로는 약 백이 킬로미터로 한 시간 이십오 분 거리고, 중앙고속도로 홍천 아이씨에서는 약 이십 분, 학교나 은행, 우체국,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된 면소재지 시내와는 오 킬로미터로 약 팔 분 거리이고, 홍천 아산병원이나 홍천시의 버스터미널 등이 위치한 홍천 중심 시내와는 십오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 차선 메인도로에서는 약 사백구십 미터 안쪽을 이렇게 포장이 잘 된 도로로 진출입해서 진출입이 용이하고, 여기서 칠 분, 도보로 칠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여기는 전체 현재 다섯 필지로 조성된 소규모의, 어, 주택단지 내 위치해 있는 토지고요. 어, 토지 아래쪽으로는 주택 두 채가 이미 지어져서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외롭지 않으면서도 조용하고 한적한 곳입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평탄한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토지이고요. 당연히 뒤쪽 경계는 석축 하단부까지가 경계입니다. 그리고 이 토지에서 바라보는 전경이 꽤 좋습니다. 토지는 이렇게 평탄하게 토목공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부가적인 토목 비용이 필요가 없고요. 또 앞쪽에 양옆으로 주택이 이미 지어졌기 때문에 향후에 전경이 가릴 만한 그런 요소도 더 이상 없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주택을 지으시면 되는 그런 단, 어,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제가 바라보는 방향은 동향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걷고 있는 뒤쪽이 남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좌측편으로도 약간 들어가서 토지가 조금 더 있거든요. 그래서 요 좌측의 안쪽 토지까지 경계입니다. 뭐 이 안쪽 부분은 뭐 텃밭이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토지 아래쪽에는 또 높이 차이가 있는데 또 석축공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쪽에서 바라보는 전경도 꽤 좋습니다.
시내나 면 소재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있어서 접근성 및 생활 편의성이 좋고 주변 전경도 이렇게 막힘없이 트여 있어서 답답함이 없습니다. 이미 토목 및 석축공사가 완료된 건축 허가를 득한 토지로 건축비용 외에는 추가로 발생될 비용이 거의 없는 점을 감안하면 평당 삼십오만원, 매각금액 팔천만원은 좋은 가격에 나온 토지 매물입니다. 제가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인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이백삼십 평 중에 현재 지목은 임야지만 이미 대지 전용 비용이 납부된 준대지인 토지가 이백이십삼 평, 그리고 도로지분은 일곱 평으로 도로지분은 다른 곳에 비하면 굉장히 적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건축 건폐율이나 용적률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매각 토지 뒤쪽에도 두 필지의 토지가 추가로 있으니까 뭐 두세 명이 함께 토지를 매입하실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요. 어, 주변이 외롭지 않게 적당히 이웃이 있으면서도 인위적이지 않고 한가로운 전형적인 시골 마을의 주변 풍경이 아름다운 일억 미만의 토지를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홍천 토지 매물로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홍천군 동면 후동리에 위치한 전체 토지 면적 이백삼십 평, 매각 금액은 팔천만 원이고요. 금액 조율 불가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